안녕하세요. 다빈치스탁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에 이어 주식시장에서 세력들이 사용하는 매집 패턴, 반등 패턴, 그리고 자전거래 패턴을 어떻게 포착하고 이를 우리의 투자 전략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증권사 HTS의 조건 검색기를 사용하여 이러한 패턴을 실시간으로 찾아내는 방법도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에서는 DB금융투자를 사용했지만 대부분의 증권사 HTS 기능은 대동소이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세력이 주식을 저가에 매수하려고 할 때 나타나는 매집 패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세력은 주가가 급등하지 않도록 환매도 물량을 넣어 시초가를 낮추고 이를 통해 저가 매수를 유지합니다. 이 패턴을 HTS 종목 검색기로 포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조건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1. 거래량 급증 필터. 최근 거래량이 평균 거래량보다 크게 증가한 종목을 찾습니다. 2. 주가 변동성 필터. 시초가 대비 종가가 상승한 종목으로 밑꼬리가 없는 장대양봉이 나타난 종목을 찾습니다. 3. 가격 범위 필터. 주가가 일정 기간 동안 횡보하는 종목을 찾습니다. 4. 주가가 상승한 후 매도 압력을 받아 캔들의 윗부분에 긴 꼬리가 형성되는 종목을 찾습니다. 특히 윗꼬리 캔들은 세력이 매수세를 테스트하기 위해 일시적으로 가격을 낮추는 전략을 자주 쓰기 때문에 검색에 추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매집 패턴은 단기와 장기 세력이 혼재되어 있는 경향이 있으므로 매수에 가담했다면 거래량 터진 음봉이 출현할 때까지 스윙 전략으로 끌고 나가는 것이 유리한 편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전략은 반등 패턴입니다. 이 패턴은 주가가 하락세에 있을 때 세력이 저점에서 매수하면서 주가를 반등시키는 패턴입니다. 이와 같은 반등 패턴을 포착하기 위한 종목 검색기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가격 하락 필터. 최근 가격이 하락세를 보인 종목을 찾습니다. 2. 거래량 급증 필터. 거래량이 갑자기 증가한 종목을 찾습니다. 3. 주가 반등 필터. 저점 대비 상승폭이 큰 종목을 찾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반등 패턴은 단기적인 투자에 적합하므로 장기적인 수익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반등 패턴 포착 후 매수에 가담했다면 적절한 타이밍에 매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볼 자전거래 패턴은 세력이 유통주식수와 거래량이 적은 종목을 작업할 때 매수매도 물량을 서로 교환하면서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늘리고 주가를 활성화시키는 전략입니다. 종목 검색기로 이러한 자전거래 패턴을 포착하기 위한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1. 거래량 변동 필터. 거래량이 갑자기 급증한 종목을 찾습니다. 2. 주가 변동 필터. 단기간 내에 주가가 급등한 종목을 찾습니다. 3. 유통주식수 필터. 유통주식수 혹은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을 찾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전거래 세력은 단타 세력이 대부분이므로 장기 투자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전거래 패턴을 포착하면 적절한 타이밍에 포지션을 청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세력 패턴과 HTS 조건 검색기 활용법이 여러분의 투자 전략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나 시장의 변동성을 고려할 때 이러한 패턴들은 항상 예측 가능한 것은 아니므로 투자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